반가워요, 친구들. 여러분의 친구 올리비아예요. 분주했던 1월이 이제 다 지나갔어요. 여러분들 1월 한 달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2월이 됐으니까 슬슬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2025년 SS는 어떤 트렌드들이 또 여러 가지 나왔고 또 우리는 어떤 것들을 우리 것으로 만들어서 멋진 2025년 SS를 보낼지 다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해요. 다 함께 Let's go! 저희가 작년 1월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작년에 트렌드를 얘기할 때 요즘은 메가 트렌드가 없고 여러 가지 트렌드가 함께 공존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올해도 역시 오히려 작년보다 더 메가 트렌드가 없고 여러 가지 크고 작은 트렌드들이 많이 공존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우리 중년에게 어떤 트렌드가 잘 어울리고 또 그 트렌드를 어떤 식으로 반영해서 옷을 입으면 좋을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만 쏙쏙 골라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가 역시 미니멀리즘이에요. 절제된 우아미를 나타내는 미니멀리즘이 재작년부터 시작해서 드뮤어를 거쳐서 올해도 역시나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스텔라 맥카트니나 베컴, 그 다음에 또 생로랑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파워 숄더 아니면은 역삼각형 실루엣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오버사이즈의 미니멀하고 심플한 옷들이 런웨이에 많이 등장하는데요. 요즘엔 또 젠더 뉴트럴이라 그래서 남녀 구분 별 상관없이 뉴트럴한 컬러들, 그러니까 베이지, 화이트, 또 네이비, 또 여러 가지 그런 색깔들을 많이 써가지고 작년과 비슷한 그런 오버사이즈, 그 다음에 또 롱하게 이렇게 입는 옷들이 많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 같고요. 런웨이에서 특히 보이는 컬러는 작년에 브라운도 유행했지만 역시나 그레이가 가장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번 미니멀리즘한 이 추세에 맞게 옷을 입으려면 작년에 여러분들이 사두셨던 브라운이나 그레이, 살짝 오버스러운 재킷이나 코트 입으시고요. 또 한 가지는 펜디 같은 데서 보여지는데 위에 상의가 살짝 이렇게 소매 있는 부분이 삼각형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삼각형 실루엣을 그리게 살짝 통이 넓어지더라고요. 그런 블라우스나 아니면 원피스 같은 거 사실 때 그쪽 상의 부분을 잘 유념해서 사시고 저희가 이제까지 입어왔던 옷들을 지금 봄이 시작되는 요 지점까지 계속 입어주시면은 첫 번째 트렌드에는 잘 맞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, 올해 트렌드 컬러.
컬러는 팬톤이 정한 컬러가 모카무스라고 해요. 그러니까 브라운 색깔인데 연한 브라운 색깔, 그런 색깔이죠. 이건 사실 작년에 그레이와 함께 브라운이 유행했는데 우리가 스웨이드 자켓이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잖아요. 그래서 올 봄에 스웨이드가 나올까 했는데 생각외로 스웨이드가 런웨이에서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 작년에 스웨이드 사신 분들은 올 봄에 입으시는데 우리가 입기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입으시고 안에 조금 이렇게 여성스러운 뭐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는 그런 뭐 블라우스나 아니면은 좀 색상이 화사한 그런 뭐 쉬폰 같은 것들, 아니면 뭐 화이트 셔츠를 안에 입는다든지 그렇게 입으시면은 봄이지만 브라운을 입었다고 해도 좀 칙칙하지 않고 화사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미우미우나 디올에서 이 브라운을 쓸 때 스웨이드 같은 걸 입고 안에다가 좀 이렇게 좀 화사한 색깔을 많이 입기도 하고요. Tone on tone으로, 그러니까 비슷한 계열의 브라운 계열을 색깔을 조금 톤을 달리해서 입고 그 안에 뭐 와이셔츠 흰색을 입는다든지 아니면 그레이를 입는다든지 이렇게 많이 또 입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건 우리도 얼마든지 따라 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브라운을 입을 때 이제 좀 봄이 가까워질수록 브라운으로 된 이렇게 쉬어한 그런 것들 있죠. 비치는 것들, 뭐 그런 소재, 쉬어한 소재들을 브라운 색깔로 입어보는 것도 우리가 이번에 팬톤 컬러를 잘 이용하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세 번째, 시스루한 것으로 레이어드를 많이 하는 거. 레이어드의 인기가 끝날 듯 끝날 듯 하는데 올 SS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레이어드라고 하면 조금 많이 본 게 바지 위에 쉬어한 어떤 그런 치마를 입는다든가 이렇게 묶어주는 그런 간편한 치마 같은 거를 많이 이용하는 거 보셨잖아요. 근데 올해는 이 쉬어한 것들을 겹겹이 좀 쌓는 듯한 그런 이제 무드가 많이 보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얇은 쉬어한 거를 입고 그 다음 그 위에 또 얇은 쉬어한 걸 입는 거죠. 그러면 그 두 가지가 한꺼번에 보이는 부분은 조금 더 짙은 색이 되고 하나만 보이는 부분은 조금 엷게 이렇게 살이 조금 드러나게 그렇게 이제 많이 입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레이어드한 그런 런웨이는 세실리아 반센이나 아니면은 뭐 시몬 로샤 뭐 이런 데를 이렇게 런웨이를 보시면 많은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하게 이런 것들을 잘 하는 그런 곳이 아니지만 에르메스에서 이 레이어드 룩을 가볍게 입는 게 아니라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입을 수 있게 그렇게 아주 잘 런웨이를 구성해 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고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우리는 이 레이어들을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요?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안에 시스루한 그런 오간자나 뭐 여러 가지 실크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디테일이 있는 레이스 디테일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 이너를 입으시고요. 밖에다가 약간 오버사이즈의 재킷 같은 거 입어주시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드러나는 목이나 소매 부분에 시스루한 것을 살짝 꺼내서 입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또 바지를 입으시고 그 위에다가 약간 시스루한 치마 같은 거를 살짝 둘러주시는 거죠. 요즘에는 바지에도 이런 시스루한 치마가 같이 달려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쇼핑하는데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안에도 약간 시스루한 걸 입으시고 밖에 입는 뭐 외투나 아니면은 또 얇은 뭐 트렌치 같은 것도 요즘에는 약간 시스루 같은 스타일로 나오는 게 작년에도 있었거든요. 그런 시스루 두 가지를 합쳐서 조금 깊이 있는 시스루 룩을 연출하시는 것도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네 번째, 플로럴 패턴. 좀 feminine한 느낌이 들죠? 이 플로럴 패턴이 올해는 조금 더 색이 선명해지고 조금 꽃이 커지는 경향이 있어요. 하지만 이 꽃무늬는 사실 어느 때고 나타났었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자그마한 꽃무늬가 있는 옷이라든가 또 큰 꽃무늬가 있는 옷이라든가 그냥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개성에 따라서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올해는 역시나 원피스나 뭐 그런 것들도 롱하고 린하게 입으시는 게 좋은데 치마는 아래쪽이 살짝 A라인이 지게 입으시는 게 이번에 조금 더 트렌드로 떠올랐더라고요. 그럴 경우에 이제 올해 가장 이제 유용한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벨트였어요. 그런 원피스 같은 거 좀 하늘하늘하게 좀 long thin하게 입으시고 벨트 같은 거 하나 딱 해주시면은 중심도 딱 잡히면서 여러분의 비율도 좋아 보이고 또 이번 트렌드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feminine하게 옷을 입어줄 때는 저는 여러분들께 화이트 원피스를 추천드려요. 화이트 원피스 자기 몸에 좀 잘 맞는 거 하나 사셔서 거기에 벨트 하시거나 아니면 뭐 약간 오버사이즈 아우터 입으시거나 또 가죽 재킷을 입어도 아주 예쁘고, 그러니까 그런 화이트 원피스 아니면 자잘한 꽃무늬나 큰 꽃무늬가 있는 좀 하늘하늘한 그런 여성스러운 원피스 입으시고 또 약간 뭐 부츠 같은 거 신으셔도 괜찮고요. 뭐 운동화를 신으시는 것도 또 조금 더 캐주얼하게 보이니까 추천드리고요. 만약 치마 입으실 때 롱하고 좀 린하게 입으셨다면 트임을 슬릿을 좀 깊은 거를 선택하셔서 여러분이 걸어 다니시는데 불편하게 없는 스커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다섯 번째, boho chic look. Boho chic look이 뭐지 하시는 분들은 보헤미안에다가 플러스 시크를 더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번 런웨이에서는 70년대 히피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무대들이 많이 보여졌거든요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 중에서 이자벨 마랑이나 끌로에 같은 브랜드가 이런 보헤미안 룩은 잘하는 것 같아요. 특별히 이자벨 마랑은 뭐 프린지나 아니면 에스닉 무드, 또 뭐 이렇게 저희가 가을에 많이 입었던 스웨이드 재킷 같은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편이고요. 끌로에는 그 하늘하늘하고 여성스럽고 또 꽃무늬가 있고 좀 약간 에스닉한 그런 느낌을 아주 잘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끌로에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끌로에가 몇 년 동안 조금 주춤했었는데 작년부터 그 끌로에 특유의 그런 아름다운 그런 것들을 잘 되살리면서 런웨이가 살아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고요. 이번 끌로에가 저한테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 boho chic look을 굉장히 잘 다뤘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이 boho chic look을 우리에게 맞게 그렇게 입는 방법 중에는 좀 하늘하늘한 좀 꽃무늬가 자잘하게 있는 그런 원피스 같은 거 입어주시고요. 가죽 재킷 같은 거 입어주시고 또 이제 프린지가 좀 달린 그런 가방 같은 거 있으면 드신다거나 아니면 뭐 크로셰 그렇게 이제 만든 조끼 같은 게 입으시면 그런 거 입으셔도 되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거를 여러 가지를 섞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입으시는 그런 옷에서 한두 가지 정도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프린지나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여성스러우면서도 하늘하늘한 그런 거, 아니면 롱 스커트인데 층층이 있는 그런 약간 보헤미안적인 느낌이 나는 거. 그러니까 보헤미안이라는 거는 조금 자연에 가까운 그런 것들이니까 여러분 액세서리도 뭐 자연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그런 뭐 조개 껍질이나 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좀 이렇게 구슬 같은 그런 느낌, 그런 것들을 여러분 의상에 하나씩 이렇게 더하면은 보헤미안 chic look도 쉽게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이런 보헤미안 chic look에도 벨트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조금 넓은 벨트, 짜임이 있는 그런 벨트 같은 거를 롱 스커트나 원피스에 해주시면은 훨씬 더 그런 느낌도 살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옷을 입으실 때도 조금 더 이렇게 보헤미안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 트렌드들이 나왔어요. 애슬레저 룩에 좀 하늘하늘한 스커트를 입는다든지 또 약간 동그랗게 볼륨이 있는 스커트도 나왔고요. 또 발레리나 그런 룩이 들어갈 것 같았는데 또 오히려 튀튀 같은 그 발레리나 치마가 런웨이에 등장하기도 했고 정말 여러 가지가 굉장히 혼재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뭐 이것저것 다 섞어서 할 수도 없고 또 우리 나이에 맞는 것들을 자기에게 맞게 이렇게 하나씩 쏙쏙 뽑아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옷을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2025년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2025년 SS는 정말 많은 크고 작은 트렌드가 많아서 이럴 때 우리는 우리의 개성대로 옷을 입고 그 트렌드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한두 개 가져와서 여러분의 패션에 녹여서 우리의 개성을 한껏 드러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이 트렌드가 여러분들 봄 쇼핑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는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고우세라는 거 잊지 마세요. 고우세가 뭔지 여러분 아시죠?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또 우아하게 고우세. 우린 고우세예요. 오늘도 감사했어요. 안녕.